유방암의 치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수술, 두 번째는 항암치료, 세 번째는 방사선 치료가 되겠는데요. 자, 수술과 방사선 치료는 국소치료로서 암을 치료하는 요법이고요. 항암치료는 약물 치료를 통해 전신을 치료하는 전신치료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수술이 있겠습니다. 수술은 유방의 암 조직과 그 주변의 유방 조직을 제거하는 치료법이 되겠습니다. 유방의 모양을 최대한 보존하고자 하는 유방 보존 절제술이 있고요. 유방을 전체적으로 잘라내는 유방 전 절제술로 나뉘게 됩니다. 최근에는 이런 유방 절제술 후에 유방 재건술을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국소치료인 방사선 치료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의 방사선을 암세포에게 방출시켜서 암세포를 치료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수술 전후 내지는 항암요법 전에 사용하게 되는 보조적 치료법으로도 사용이 되고요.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완화적인 요법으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이제 전신요법인 항암치료를 알아보겠습니다. 항암치료는 암세포를 죽이기 위한 약물을 주입하는 치료법으로 이것이 주사나 경구로 투약하게 됩니다. 약물의 작용 기전에 따라서 항암화학요법이 있고 표적치료가 있고 항호르몬 치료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이외에도 면역항암제라는 새로운 것이 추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서 항암치료의 다양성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